룻기 4장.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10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음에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하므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내가 무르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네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룻기는 기근으로 말미암아 고향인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으로 이주해야 했던 한 가족의 비극적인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살기 위해 찾아간 그 땅에서 남편인 엘리멜렉이 죽자 나오미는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을 모압 여인들에게 짝을 맺어주어 장가를 보냅니다. 그러나 두 아들은 후사조차 남기지 못한 채 죽고 말았습니다. 두 아들의 이름은 그 황량한 시대에 이름 없는 사람들이 겪어야 했던 상황이 어땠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말론은 질병이란 뜻이었고 기룐은 황폐란 뜻입니다. 남편의 죽음과 두 아들의 죽음을 연이어 경험한 나오미에게 그 땅은 더 이상 머물고 싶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나오미는 그래서 떠나온 곳 고향 땅으로 돌아갈 결심을 하고 며느리들에게 친정으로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냉정하게 떨쳐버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새로운 가정을 이루어 살기를 바라는 시어머니의 배려였습니다. 오르바는 지속되는 권유를 받아들여 결국 울면서 떠나갔습니다. 그러나 룻은 슬픔과 절망의 어둠 속에 갇힌 나오미를 차마 홀로 버려둘 수 없어서 시어머니와 동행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녀의 마음은 절절합니다. 나더러 어머니 곁을 떠나가라, 어머니 뒤를 따르지 말고 돌아와라고 강요하지 마십시오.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님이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결의가 내 결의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어머님이 숨을 거두시는 곳에 나도 죽고 그곳에 나도 묻히겠습니다.
그렇게 사랑으로 함께하게 된 두 여인이 베들레헴에 들어섰을 때 고향 사람들이 나오미를 반기며 맞아주었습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자기를 나오미가 아니라 마라라고 불러달라고 말합니다. 나오미는 기쁨이란 뜻이고 마라는 괴로움이란 뜻입니다. 그렇게 돌아온 것은 나오미에게는 고향이었지만 그의 며느리 룻에게는 낯선 땅이었습니다. 이방인인 그녀는 언제든 이런저런 폭력에 희생될 수도 있는 취약한 처지에 있었습니다. 룻은 늙은 나오미를 보살피기 위해 들판에 나가 이삭을 주었습니다. 룻은 누군가를 위해 스스로 위험 속으로 뛰어드는 사람이었습니다. 룻이란 이름의 뜻은 친구 또는 아름다움이란 뜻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주님의 말씀을 우리는 룻의 삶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후에 벌어진 일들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쪽으로 친척인 재력가 보아스와 만나게 되고, 그리고 그가 보여준 호의, 그리고 그와의 결혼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그 룻기의 마지막인 4장의 말씀을 통해서 보아스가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그 일을 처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룻은 이미 베들레헴에서 현숙한 여인으로 알려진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보아스의 말 속에 짐작해 본다면 룻은 젊은 남자들에게서 많은 결혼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은 남편의 가족에 대한 충성심과 신앙으로 자신을 지켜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 룻의 삶을 잘 알고 있었던 보아스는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그 일을 처리하고 싶었습니다. 보아스는 자신이 살고 있던 사사시대의 시대정신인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삶을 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히 자신의 원함을 이루기 위하여 애쓰고 노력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부터 사사기의 어두운 빛이 깨치고 밝은 빛이 시작되는 희망의 불빛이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보아스는 자기보다 가까운 기업 무를 친척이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서두르지 않고 이제 자신이 할 일을 룻에게 알린 후 이튿날 바로 그 일을 진행합니다. 그는 서두르진 않았지만 행동은 신중하고 신속했습니다. 또한 새벽에 룻을 보낼 때에도 본 사람이 없도록 신중하고 조용하게 일을 처리함으로써 룻과 그녀의 평판을 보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아스는 룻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고 겉옷을 펴서 6차례나 보리를 부어주어 시어머니에게 보냅니다. 그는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언제나 풍성하게 베푸는 사람이었습니다.
보아스는 아침 일찍 성문으로 올라갔습니다. 마침 그 기업 무를 자가 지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번에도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섭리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그 기업 무를 사람을 앉히고 그 성읍의 장로 10명을 청한 후에 상황을 설명합니다. 보아스는 나오미가 엘리멜렉의 밭을 넘겨주려고 내놓았다고 말하면서 그 땅의 기업을 무를 것인지를 묻습니다. 그때 이 무명의 기업 무를 사람은 자신이 엘리멜렉의 땅을 물으면 나오미가 그 땅을 자신에게 넘겨줄 것이라고 이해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땅에 대한 욕심으로 흔쾌히 내가 무르겠다라고 답합니다. 그러자 보아스는 좀 더 자세히 상황에 대해 설명합니다. 기업 무를 자가 해야 할 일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엘리멜렉의 밭을 대신 사야 합니다. 두 번째는 엘리멜렉의 후손의 아내인 룻과 결혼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룻을 통해 낳게 된 첫 번째 아들이 그 땅을 엘리멜렉의 이름으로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손해만 보았지 얻을 이득이 아무것도 없음을 알게 된 이 무명의 기업 무를 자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 것 같으니 기업 무를 자의 권리를 포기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보아스에게 그 권리를 넘깁니다. 이 기업 무를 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이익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때에도 그것이 내게 이익이 되는지 손해가 되는지를 먼저 계산했던 것입니다. 그는 율법은 알았지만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도 뜻도 사랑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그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그를 알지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은 등장하지 않고 그저 무명으로 남게 된 것입니다. 어쩌면 이 모습이 사사시대를 대표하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아스보다 엘리멜렉에 더 가까워 기업 무를 사람이 그 의무를 포기하자 보아스가 자청하여 사람들에게 나와 자기가 그 기업을 무르겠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러자 성문에 있던 모든 백성들과 장로들이 나와 보아스와 룻을 축복하는 노래를 부릅니다. 흥미로운 것은 다말이 유다에게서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이 보아스에게도 룻을 통해 후손을 주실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말이 유다에게서 쌍둥이 아들 베레스와 세라를 낳은 이야기는 창세기 38장에 나옵니다. 다말은 가나안 여인이었고 유다의 첫 번째 며느리였습니다. 다말은 우여곡절 끝에 창녀로 꾸며 유다와 관계를 갖게 되고 후손을 낳게 되는데 유다 지파는 이렇게 수치스러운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의 그 수치로운 역사까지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 데 사용하고 있으십니다. 베들레헴 사람들은 룻에게서 다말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이방 여인이었고 남편이 죽어 과부가 되어 베들레헴에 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력한 구속자 보아스를 통해 룻을 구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말과 유다를 통해서도 복을 베푸셨다면 룻과 보아스를 통해서도 더 큰 복을 베푸실 것이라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보아스는 자기의 책임을 기꺼이 감당하여 룻과 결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아들인 오벳을 주셨는데 바로 그가 다윗의 할아버지였습니다. 특이한 것은 오벳은 룻이 낳은 아들이었지만 나오미의 아들이라 일컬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오미에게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마지막에 덧붙여진 이 족보의 이야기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부터 다윗까지의 족보인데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길로 헤세드를 베푸시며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고 계심을 요약적으로 보여줍니다. 인간의 부끄러운 실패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구속의 역사, 그 헤세드가 승리한 것입니다. 그 궁극적인 승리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될 것입니다. 룻기는 죽음으로 시작하여 생명으로 마무리됩니다. 상실에서 채움으로 나아갑니다. 고통에서 영광으로 바뀌어집니다. 그리스도 안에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나오미, 룻, 그리고 보아스는 가장 어두운 시대에 별과 같이 빛나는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시어머니 나오미의 부담스러운 지시에 순종하는 룻은 당장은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오늘 그 룻의 은혜가 하루를 살아가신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일터 위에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삶을 귀하게 지켜나갈 때, 그 자리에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이루실 것입니다. 은혜의 주님, 이 불경건한 시대 속에서도 보아스와 같이 하나님의 성품을 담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그 성품을 증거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허락하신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깊이 만나지기 위하여 함께 말씀을 묵상하시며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